자, 인사합시다. 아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이 드디어 치러졌습니다. 아, 그동안 시험 공부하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적어도 오늘은 어, 당락을 떠나서 휴식을 좀 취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복귀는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삼십오 회 부동산학 개론시험, 일단 출제 문항 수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좀 특이할 만한 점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삼십오 회 때는 총론이 원래 세 문제밖에 안 나오는 파트인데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음, 경제론은 예년처럼 다섯 개, 시장론 네 개, 정책론 다섯 개인데 투자론이 좀 줄었죠. 그죠? 예, 그래서 투자론에서 좀 줄어든 문항이 총론에 붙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융론 뭐 똑같이 다섯 개, 개발론하고 감정평가론도 한 개씩 정도는 좀 많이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이할 만한 점은 총론, 개발론, 감정평가론 쪽에서 출제 문항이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늘어났고, 그 줄어든 부분은 투자론에서 좀 줄었다. 그렇다고 해서 예, 우리 삼십삼 회 때도 투자론의 문제가 줄었, 삼십이 회 때도요, 줄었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계속 다섯 개, 여덟 개씩 출제가 되었으니까요. 어, 투자론 이번에 세 문제밖에 안 나왔다고 해서 이제 공부를 좀 소홀히 하셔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계산 문제는 많이 걱정했었던 부분이었는데, 어, 아홉 개 정도가 좀 다섯 개 정도를 아주 가볍게 풀 수 있게 네 개 정도는 조금 어렵게 출제를 한 것 같습니다. 경제론에서 원래 전통적으로 두 개, 시장론 두 개, 투자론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음, 개발론 한 개, 감정평가론 두 개가 나왔는데 특이할 만한 점은 시장론 두 개 계산 문제가 아주 쉽게 나왔습니다. 정보 현재 가치 예상했던 거죠. 어, 그리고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 음. 경제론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는데 탄력성 균형 예상했던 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투자론에서는 하나 출제되었고요. 개발에서는 비율임대차 문제 출제가 되었고요. 감정평가론도 예상했던 그대로 거래사례 비교법 문제 하나랑, 이번엔 제가 수입방식 좀 잘 봐주셔야 되고 수입방식 쪽 중에서 환원율 좀 잘 봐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그대로 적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아홉 개 출제가 되었고, 세법은 하나, 공법은 두 개 이렇게 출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법 같은 관련 문항은 조금 구체적으로 지구 단위 계획을 도시군 기본 계획인지 도시군 관리 계획인지까지를 물어줬던 어, 그런 좀 특이할 만한 점이 있었습니다. 음, 전반적인 어, 난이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세부 출제사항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총론은 토지 특성 나왔고, 특히 이번 시험에서 총론이 그 용어를 정말 많이 물었습니다. 어, 지목하고 나지도 물었고요. 다세대 주택을 물었고요. 그 다음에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이 뭔지도 물었고요. 그리고 조금 좀 어렵게 나왔었는데 등기할 수 있는 것만 얘기해봐라. 등록은 안 되고 등기로 공시할 수 있는 거, 요거 감정평가사 시험에 나왔던 거 그대로 어떻게 보면 옮겨놓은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특이할 만한 점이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 문제가 거의 흡사하게, 그러니까 뭐 토시만 약간 바꿔서 한 일곱 개 정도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감정평가론 문제를 좀 잘 봐둡시다. 요거 봐놓으시면 나중에 여러분들 어, 일곱 개, 여덟 개는 그대로 똑같이 나올 겁니다 했던 부분이 있었었거든요. 예, 그게 그대로 좀 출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경제론은 균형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계산 문제로 하나는 이론 문제로 나왔습니다. 수요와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규제 탄력성 콜라보 문제 예상했던 대로 나왔고요. 균형 가격 상승 요인 무조건 나오는 거죠. 수요 증가 공급 감소 찾는 거 아주 쉽게 저량 구분하는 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시장론 어, 네문항 나왔는데 컨버스 분기점, 음, 그 다음에 입지 및 도시공간 구조론, 그 다음에 지대론, 정보 현재 가치 모두 좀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고, 특히 계산 문제 두 개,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과 정보 현재 가치 계산은 아주 쉽게 출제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아홉 개 중에서 맞출 수 있는 다섯 문제 중에서 시장론 두 문제가 포함이 된다라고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정책론은 사실 뭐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경우는 공법 시간에 많이 배웠던 내용이라서 일 차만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좀 맞추지 않았겠나 싶은데요. 원래 강조했던 공공임대, 조세정책, 조세정책 중에서 금융정책을 물었고요. 조세정책 중에서 증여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소득세가 뭐 국세인지 지방, 지방세인지, 음, 취득 단계에서 내는 건지 보유할 때 내는 건지 처분할 때 내는 건지 그런 것 전통적으로 나왔던 것들 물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할 만한 점이 여러 학자 중에서 헨리 조지의 토지 단일세론이 나왔었습니다. 헨리 조지의 토지 단일세론. 그래서 우리 그 저랑 공부하셨던 분들은 부동산학 개론을 빛낸 십구 인의 위인들 할 때 정말 제가 많이 반복했던 어, 토지 단일세론 주장한 사람이 누굽니까? 동심원 이론 주장한 사람이 누굽니까? 중심지론 주장한 사람이 누굽니까? 많이 했던 거 어, 난이도 높게 안 나왔으니까요. 학자도 어, 꼭 맞춰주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투자론 세 문제밖에 안 나왔는데 일단 계산 문제 나왔습니다. 순소득 승수와 세전현금수지 승수 계산과 조금 문제, 계산 문제 같은 <laughs> 문제였는데 아니었습니다. 표준 편차가 위험이란 것과 평균이라는 것이 수익이라는 것이 아는지 모르는지 아주 가볍게 물어주는 그런 문제였고요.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 문제는 아주 쉽게 나왔습니다. 우리 정말 많이 했던 거 순현가법과 내부수익률법에서 뭐요? 할인율, 재투자율로 뭘 쓰느냐. 어, 순현가법, 내부수익률법에서 재투자 할인율을 뭘 쓰는지를 물었고요. 금융론 다섯 문제 나왔는데 좀 특이할 만한 점이 이제는 실무적으로 쓰지 않는 엘티브이, 디티아이 대출 가능 계산 문제가 나왔고, 고정금리, 원금균등, 원리금균등, 최정식 이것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만기 일시상환 방식까지 봐야 된다고 했는데 그대로 나왔고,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연금이 조금 어렵게 나왔습니다. 여기 다소 난이도가 높게. 부동산 투자의 사법 오삼 시리즈에서 그, 그렇게 많이 강조했던 것들입니다. 부동산 저당 담보부 채권 엠비비에 대한 문제를 또 당연히 물었습니다. 개발론, 아, 수용 방식과 환지 방식의 비교, 어, 그리고 사업 위탁과 신탁의 비교, 포피믹스 찾는 거, 음, 그 다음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 찾는 거, 비율임대차 계산이 다소 난이도가 높게 출제가 되었고요. 부동산 관리는 자가관리, 위탁관리 중에서 위탁관리만 뽑아서 물었던 아주 난이도가 낮았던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험의 감정평가론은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여전히 좋았습니다. 자본 환원율이 두 개 나왔습니다. 하나는 이론 문제, 하나는 계산 문제인데 누가 환원율을 높이고 누가 환원율을 떨어뜨리냐 진짜 많이 했던 거거든요. 특히 환원율은 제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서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고, 순영업소득을 가격으로 나누어서 구합니다 했던 거 계산 문제로 나왔습니다. 순영업소득 구하고 가격 구하고 나누는 거. 근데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서 기준 시점 뭐 뭐랑 많이 했던 거고, 토지가액 산정인데 조금만 내용을 집중하셔서 문제를 푸셨다면 틀리진 않았을 텐데 토지가액과 건물가액으로 나눈 부분 때문에 좀 힘들어했을 수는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원가법의 제조단가 원가 다소 난이도가 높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제조단가 원가의 구석탱이 문제까지도 좀 물었던 그런 문제였고요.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에서 공동주택 가격은 시군구청장이 공시하지 않죠. 그죠? 아주 쉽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공부를 제대로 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조단가 원가 요 정도 빼고 나면, 요 정도 빼고 나면 거의 다 맞출 수 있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감정평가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어, 시험 총평을 다시 한번 해드리자면 어, 최근 오 개년 난이도 중에서는 조금 평이했던, 특히 작년 직전 시험이었던 삼십사 회 시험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음, 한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낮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난이도 상은 아홉 개, 중은 열아홉 개, 하가 열두 개로 특히 직전 시험이었던 삼십사 회와 비교했을 때는요, 난이도 상이 한 서너 개 줄고 난이도 중이 또 한 서너 개 늘었던, 어, 그런 시험이었고, 난이도 하짜리는 정말 쉽게 출제가 된 부분도 있다 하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요거는 그 제 전문가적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느꼈을 난이도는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이제는 전문가적 식견으로 말씀드리는 부-, 그런 부분입니다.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어, 출제 경향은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산 아홉 개, 어, 세법 하나, 공법 관련되는 거 두 개인데 요건 최근에는 수업 시간에 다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 차만 하시는 분들도 그대로 따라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 계산 문제 아홉 개 중에서 풀 수 있는 거 다섯 개 나왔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거 네 개 나왔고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계산 문제를 모두 맞추겠다 하는 자세로 접근하지 마시고 한 절반 이상 정도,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계산 문제도 다섯 개 출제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소개해드렸듯이 투자론 문항이 다소 줄고 총론과 개발론 문항 수가 다소 늘어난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정말 가성비 좋다고 했던 파트인 감정평가론이 원래보다 조금 한 개 더 추가되어서 일곱 문항 출제가 되었는데 한두 문항 빼고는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어 저는 이게 감정평가론 많이 강조하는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감정평가론에 필 받아서 열심히 공부하셨던 분들 이번 시험은 다른 어떤 회차보다도 좀 쉽게 부동산학 개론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해가 갈수록 뭐 난이도 구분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중과 하에 최대한 점수 확보하시고 시간 너무 많이 소요되는 문제에 집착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즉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의 구분이 필요한데, 특히 계산 문제 수험 전략을 극단적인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로 구분해서 정리하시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이할 만한 점 계속 강조합니다. 어, 우리 부동산학이 공인시험에서 치러지는 경우는 딱 두 군데예요. 공인중개사 부동산학 개론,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인데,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 문제가 조금 많이 응용되어서 아니면 거의 대부분 그대로 출제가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인중개사 부동산학 개론 기출문제 말고도요, 감정평가사 부동산학 원론 문제도 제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많이 다뤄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감정평가사 문제입니다 하면 그런 부분 눈에 불을 켜고 쌍심지를 켜고 수업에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드려봅니다. 음, 삼십오 회 시험 치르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일 년 내내 어떤 유종의 미를 거두신 분들도 계시고요. 안타깝게 불합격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만은 편안하게 휴식 취하시면서 그동안 고생했던 본인한테 음, 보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채점이긴 하겠지만 합격하신 분들에게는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안타깝게도 불합격하신 분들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합격 못 시켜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도 아울러 전합니다. 우리 크게 웃을 날을 다시 한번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부동산학 개론 시험 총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년 동안 열심히 고생하신 여러분들 꼭 보상의 시간 가지시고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불합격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당락을 떠나서 모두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음, 저는 이어서 부동산학개론 해설 강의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로.